결혼할 만한 상대 어디 없나? 죽어! 좀 컸다고 이제 오만 방자해져가지고 어 제약해 게이드. 하지만 팀으로서 이기는 건 바로 나다. 문어 여자 꼬우시면 버스 타시든지. <laughs> 문어 여자. 결혼할 만한 상대 어디 없나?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. 아, 일라오이 걸렸어. 개 짜증난다. 이거 이를 이거로 응수로 못 끌면은 치는데. 에카! 촉수 작업을 하려고 분명히 올 텐데. 끌어! 슬래시! 저렇게 쳐나대는 럭스는 뒤져야 제맛이지. 아니야, 퍼블 과학 아니야. 퍼블 따면 위험해지는데. 저서 앞으로 나오렴. 짜고 발칙한 것들.
어림도 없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죽여! 제발 미니언아, 제발! 제발 미니언아! 내 엄마! 내 엄마! <laughs> 뭐야! <laughs> 아싸!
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, 사일러스. 에? 아, 뽑을 줄 아네? 아, 기다렸다는 거 보소? 저 육 렙, 육 렙 먼저 찍어버렸어. 마나 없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. 그 다음에 조정. 이제 일라오이 곧 마나 없다. 아, 다시 차버렸어.
처치.
Nope. 따봉!
일라오이 이 쿨은 내가 잘 알지. <laughs> 미안하지만 내가 바로 일라 권위자란다.
감히 누구쳐.
알았어, 알았어. 아, 따 무섭네 저거 전현. 한 번 따이니까 아주 그냥 입에 거품 물고 들어오는 거 보소.
적 더블 킬.
아, 보시 문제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bottom 뭐해? 이즈리얼 팔 킬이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허. 아, 더러워! 봐봐, 일라오이는 이 못 끌면은 진짜 무쓸모야. 이를 끌어야 뭐 궁도 힘을 발하지. 그게 아니면은 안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Top 승리 인정?
따봉!
일라야 뭐 이만 피하면 껌이지. 돈만 봐주세요. <laughs> 아이! 개은혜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할래 진짜 지 혼자 도대체 몇 킬을 쳐 뒤지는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할래 인간이 뒤져라 진짜. 아, 아 저게 안 죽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이거 아까 럭스한테 점멸 안 썼으면은 리신 따버렸을 텐데. 근데 뭐 방금 잘 살아남았으니까 그걸로 만족하자. 빼! 내 상대다. 아! 아, 저놈의 이즈리얼. 그렇지, 사일러스! 죽여버려! 구슬 공격하자!
따봉!
오, 궁 좋은데? 아, 뭐했냐? 아, 뭐해? 빨리 도망가, 도망가.
와우.
너 진짜 미쳐버렸나? 빨리 밀어!
그래서 왔다 갔다 해주면서? 아야, 난 들어갔다가 뒤져. 차라리 이렇게 깎아먹는 게 훨씬 나아. 안전하게. 이거지. <laughs> 어흐버. 문어 여자? 이만 빼면 이길 수 있어. 어흐버. <laughs> 이 적중률이 좋지 않은 이상 문어 여자가 피오라를 이길 길은 없다고. 공육이 광주 일라오인가 본데요, 여러분. 나랑 동양 사람이네. 동양 문어라서 나한테 이길 수 없었나 보다. 한편 딜 이 등. 스플릿도 하고 딜도 하고. 아, 진짜 이거지. 이제 펜싱 여자 나쁘지 않아. 일라오이 상대로 이만 안 끌리면 된다. 알아버렸어. 이 상태로면은 펜싱 여자 일라오이 상태로 꺼내봐도 괜찮을 것 같아. 역시 내가 당해봐야지 알아. 내가 문어 여자 할 때 피오라한테 당해보니까 얼마나 어떻게 해야지 속 같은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.
발차기.
Yeah, yeah, yeah. Oh, oh.
발차기.
Yeah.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. 발차기. Oh, wow.